네, 다들 코로나 걸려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아우, 네.
<laughs> 저는 3번이나 걸렸어요.
정말요?
3번 동안 다 아팠어가지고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 코로나가 다시 한번 등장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주가 가져와 봤는데요.
어떡해요.
메디콕스 주를 가져왔습니다. 2019년 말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코로나19였죠. 다시 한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발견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주들이 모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당시 방역 장비 및 진단키트 사업을 통해 주목받았던 메디콕스가 이틀 연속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우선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엇이냐면요. 코로나19를 유발한 것과 동일하게 인간세포 수용체를 이용해 감염될 수 있는 바이러스고요. 실험실 연구 결과 인간세포뿐만 아니라 장기 조직까지 감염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세계보건기구는 감시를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변이 바이러스는 기존 변이보다 전파력이 강하고 면역 회피 능력이 향상된 것으로 보고되면서 각국 보건당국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19 재확산이 우려되면서 관련 테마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메디콕스는 바이오 및 헬스케어 사업을 하는 기업으로 코로나19 당시 방역 장비 및 진단키트 사업을 통해 주목을 받았는데요. 팬데믹 기간 동안 메디콕스는 향균 마스크, 살균 소독제 등 제품을 공급하면서 실적을 끌어올렸고 이후 바이오 사업 확장을 통해 성장 가능성을 모색해온 기업입니다. 메디콕스 오늘 얼마나 올랐냐면요. 11.79% 상승한 313원에 마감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메디콕스뿐만 아니라 국내 방역주 전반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씨젠과 랩지노믹스 또한 상승세를 기록했는데요. 다만 아직 신종변이 바이러스 확산 여부와 백신 개발 진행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는 만큼 관련 내용은 꾸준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를 3번이나 걸렸던 유선 아나운서가 전해주다 보니까 이 마음속까지 공감이 되는데요. 정말 악몽 같았던 코로나입니다. 이번에는 코로나19 예전같이 인간에게는 전염이 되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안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요. 우려가 되기 때문에 진단키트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제약주들이 함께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